저희 와이티 청소년부에서 준비한 체어라는 스킷 드라마입니다. 이는 죄를 의자에 형상화하여 만든 짧은 연극입니다. 이 연극을 보고 성도님들이 많은 은혜 되시기 바랍니다. 여자가 등장한다. 힘이 쭉 빠진 상태로. 여자는 꽤 먼 길을 달려와 다리가 몹시 아프고 피곤하다. 여자 근처에 마침 의자가 놓여있다. 의자에 무언가 놓여있다. 그 종이에는 앉지 마시오라고 쓰여있다. 여자는 갸우뚱 갸우뚱 경고문을 보다가 던져버리고 의자에 앉는다. 지쳤던 여자는 의자에 앉아서 다리도 풀고 스트레칭도 하고 기분이 좋아서인지 춤도 춘다. 충분히 쉬었던 여자는 이제 그만 일어나 보려고 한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는다. 여자는 당황해하며 한두 차례 더 일어나 보려고 하지만 결국 실패하고 만다. 그때 마침 옆집에 사는 똑똑이가 큰 책을 가지고 지나간다. 다행이다. 똑똑이는 모르는 게 없으니 여자를 의자에서 떼어낼 수 있을 것 같다. 여자는 애타게 똑똑이를 부른다. 그리고 자기가 처한 상황을 설명한다. 역시 머리가 똑똑하다. 상황을 파악한 똑똑이는 책을 펴고 이리저리 살펴본다. 책에서 무언가 발견한 똑똑이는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살펴보다가 저기에 넓은 판때기를 발견해서 이 판때기를 지렛대처럼 이용해 여자를 떼어내보려고 한다. 그런데 실패하고 만다. 실패한 똑똑이는 의자에 앉아서 곰곰이 대책을 생각해본다. 한참을 생각해보던 똑똑이가 무언가 묘안을 발견하고 곧장 실행에 옮기기 위해 일어나 보려고 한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똑똑이의 엉덩이도 붙어버렸다. 이때 아랫말에 세고 있는 힘센 사람이 등장한다.
의자에 앉아있던 사, 두 사람은 힘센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이때 힘센 사람은 자신을 믿으라며 걱정 없다는 듯이 말한다. 힘센 사람은 여자를 의자에서 떼내기 위해 노력해본다. 그러나 또 실패하고 만다. 아무래도 힘이 부족한 것 같다. 힘센 사람은 힘을 모으기 위해 팔굽혀펴기를 한다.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힘센 사람은 이제 이 정도면 힘이 충분한 것 같다. 다시 한번 힘센 사람은 여자를 떼어내보려고 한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실패하고 만다. 힘이 다 빠진 힘센 사람은 돌아가 보려고 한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발에 의자에서 떨어지지 않는다. 세 사람이 처량하게 의자 위에 붙어있는데 아랫마을에 살던 부자가 돈다발을 들고 지나간다. 부자는 돈을 부채처럼 들고 춤을 추며 관중에게 팔랑거린다. 그리고 의자에 앉아있던 사람들도 곧 돈을 보여주며 팔랑거린다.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상황을 잊고 정신없이 돈을 향해 달려든다. 그러나 얌체 같은 부자는 돈을 주머니에 넣어버린다. 약이 오른 사람들은 부자가 지나가자 음모를 꾸민다. 사람들이 부자에게 관심이 없자 자기들끼리 수근수근거린다. 사람들이 부자에게 관심을 주지 않자 부자는 궁금하여 사람들에게 다가간다. 이때 똑똑이가 부자를 의자에 앉혀버린다. 괘씸한 부자는 의자에 앉아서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아 당황해한다. 근데 이때 어디선가 강도가 나타난다. 강도는 부자가 흘리고 간 돈을 열심히 줍는데 이 강도는 어딘가 모르게 좀 어색하다. 사람들의 모습을 깜짝 노-, 보고 놀란 강도는 정신을 차리고 사람들에게 칼을 겨누며 다가간다. 강도는 힘센 사람에게 칼을 들이대면서 돈을 내놓으라고 한다. 그러자 힘센 사람은 저기에 있는 부자를 가리킨다. 그런데 이때 힘센 사람이 강도를 의자에 앉혀버린다. 강도는 잘못했다고 싹싹 빌고 사람들은 그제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쉰다.
얼쑤! 에헤! 다음으로 이 마을에서 가장 용하다는 무당이 등장한다. 마을에서 떨어지, 아, 의자에서 떨어지려고 시도했던 사람들이 무당을 발견하고 자신 보고 굿해달라고 부탁한다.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던 무당은 부자의 많은 돈을 보고 굿을 하기로 했다. 굿할 장소를 이리저리 찾던 무당은 의자가 마음에 들었는지 의자 위에 올라간다. 갑자기 무당이 몸을 부르르르르 떨기 시작한다. 그분이 왔다. 아기 동자다. 이에 반응이 없자 무당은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눈짓을 준다. 기운을 다 받은 무당은 굿을 하기 위해 뜀박질을 하려는데 큰일이다. 발이 의자에서 떨어지지 않는다. 믿고 있던 무당도 발이 떨어지지 않는 것을 보고 사람들은 절망한다. 이렇게 한바탕 소동이 지나간 뒤 사람들은 각자의 방법으로 의자에서 떨어지려고 한다. 그러나 다들 실패하고 만다. 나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내게 이런 일이 생긴 걸까? 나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 이제 좀 잘 될 줄 알았는데 난 정말 끝이야. 분명히 빠져나갈 방법이 있는데 나의 이 똑똑한 머리로 반드시 찾아내고 말겠어. 으아! 아, 내 힘으로 할 수 없군. 이거 분명 문제가 있지만 반드시 내 힘으로 빠져나가고 말 거야. 다시 한번 으라차차차! 이거 돈이라고 돈! 돈을 얼마든지 줄 테니까 나 좀 떼어내줘. 돈으로 안 되는 게 세상에 어딨어? 돈으로 안 되는 게 세상에 도대체 어딨냐고. 제발 나 여기서 떼어내줘. 하, 저도 잘 살고 싶었어요. 근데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실패했고 결국 이 지경까지 와버렸어요. 벗어나고 싶어요. 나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고요. 누가 좀 나 좀 도와주세요. 동자님, 동자님, 무엇이 부족한가요? 돈이 부족한가요? 정성이 부족한가요? 아니면 계신 건가요? 나 좀 누가 좀 도와줘요. 이때 전도자가 등장한다.
사람들은 누가 나오자 고개를 들고 전도자를 쳐다보지만 실망하며 한숨을 내쉰다. 누구 한 사람도 전도자에게 관심이 없다. 전도자는 성경을 펴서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복음을 전한다. 그들은 전도자를 무시하고 배척하고 그리고 멸시한다. 전도자는 가슴을 아파하며 서 있는데 그때 강도가 뒤에서 조심스럽게 전도자를 툭툭 친다. 복음에 관심을 가진 모습을 보고 감동한 전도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구원자를 보내신 이야기를 시작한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죄를 저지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죠. 그렇게 사람은 자신이 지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사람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으시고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대신하여 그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많은 사람을 구원하시겠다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십자가로 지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고난과 죽음을 대신 짊어지기 위해 하늘의 보좌를 버리셨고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셨습니다. 이제 당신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죄로부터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전해들은 강도는 예수님을 믿기로 하고 전도자와 영접 기도를 한다. 그리고 강도는 전도자와 함께 그 자리에서 일어난다. 감격한 강도는 모자를 벗어버리고 무릎 꿇고 기도한다. 그리고 전도자와 함께 사람들을 전도하기 시작한다. 의자에서 일어난 강도의 모습을 보고 놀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로 시작한다. 전도자는 모두를 위해서 영접 기도를 한다. 기도를 다 마친 전도자는 한 명씩 일으켜 세우자 그들은 모두 자유를 얻게 되었다. 그렇다. 죄에서 자유할 수 있음은 오직 우리를 위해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밖에 없는 것이다. 차렷 경례!